좋아, 달리자. 좋았어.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. 바로 그거야. Excellent! 대단해. Good! 좀 쓰러뜨렸어. 를 선택해서 공격해. 힙 리프트. 잘 해냈어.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. 복근 가드. 완벽해. 복근 가드. 야. 와, 수고했어. 수분을 보충하자. 야호! 날 조인 채로 복부 앞까지 내리찍어봐. 아주 좋아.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. 그거지.
좋았어! 날아가라! 복근 가드! 스킬을 선택해줘. 힙 리프트! 잘 해냈어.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. 복근 가드! 피곤하지는 않아? 힘내! 어깨 푸시! 자, 최고였어! 복근 가드! 이거 만만치 않은데? 화이팅! 좋았어! 완벽해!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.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. 아주 좋아. Good! 훌륭해! 바로 그거야! Nice! Wonderful! 자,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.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. 빅토리!
하, 다 됐다. 바로 그거야. 완성! 바로 그거야. 하, 다 됐다. 완성! 하, 다 됐다. 완성! 바로 그거야. 완성!
아. 아.